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일월 일일, 일월 일일 새해 첫날입니다. 새해 첫날부터 조금 언짢은 말씀, 듣기 싫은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디 육십칠, 즉 육십칠 일 후면은 삼 구 대선이 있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뭐 신년 여론조사, 뭐 조선일보를 비롯해서 세계일보를 비롯해서 한국일보를 비롯해서 여러 군데서 여론조사 결과가 속속 나오고 있는데 적신호가 켜지고 있습니다. 보면 이래요. 어, 정권 교체를 바라느냐, 정권 연장을 바라느냐 물으면 분명 정권 교체를 바라는 응답자 수가 십 내지 이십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많습니다. 정권 교체를 바라는 국민들의 염원은 크지만은 막상 아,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법인 것이고, 아무리 저쪽 한강의 물이 넘치고 넘쳐도 그릇이 있어야지 물을 기어, 길어 올리는 겁니다. 윤석열 후보, 이재명 후보 간의 격차는 어, 지난 연말에 이른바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확연하게 지금 이재명은 근소하게나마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윤석열 후보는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없는 형국입니다. 저는 이와 같은 상황을 딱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희망 고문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국민들은 분명 정권 교체를 바라고 더 이상 문재인 이 기 정부가 출범하는 것을 바라지 않지만은 어째 보면 윤석열 후보를 통해서 정권 교체를 갖다가 이루기에는 현 상태로 봐서는 부족한 것이 한참 부족해도 한참 부족합니다. 자, 육십칠 일 남은 이 시점에서 이제 이월 십삼, 이월 십사 앞으로 그러니까 사십이, 사십삼 일 후에는 후보 등록을 하게 됩니다. 현재와 같이 지금 윤석열 후보의 어떻게 보면 이와 같은 자세, 분명히 무엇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지지율이 폭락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우리가 보면 뭐 김종인 박사 제대로 역할하고 있지 못하다. 아, 김병준, 김한길 뭐하느냐. 아, 김한길 쓸데없이 뭐 정계 개편에 빌미를 주었다. 이준석 그야말로 지금 언제입니까? 지금 시월 이십일부터 지금 뭐 열 며칠째 지금 거의 열흘 넘게 이게 도대체 이적 행위를 해도 보통 이적 행위를 하지 않는다 라고 우리가 핑계를 갖다 다른 사람한테 댈 거 없습니다. 결정적으로 보면 윤석열 후보가 처음에 부인 김건희 씨 문제에 대해서 미혼, 아, 미혼적한다. 지금 누가 보면 이 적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대로 얘기할게요. 김영광 실장이 와 있습니다. 김영광 실장이 연초에 보면 등산 마치고 나와서 점심 같이 먹자 와 있는데 제가 아, 야 영광아, 우리 저 오랜만에 저 애청자 여러분께 스트리밍으로 인사드리자. 근데 죄송스럽게도 김영광 실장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정진석 국회 부의장 비서실장입니다. 그리고 정진석 국회 부의장 비서실장 자리는 국회 정책전문위원 이 급 자리입니다. 즉 어떻게 보면 국회 공무원 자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괜히 나와서 인사를 하게 되었을 경우는 쓸데없는 빌미를 주게 됩니다. 가뜩이나 좀 어려운 가운데. 그래서 다만 여기서 김영광 실장이 이게 저를 갖다 한번 쿠션 때려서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린다는 말씀을 우선 대신 전해 올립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 결국 보면 저는 윤석열 후보가 과거 돌아가신 이건희 회장 같은 그런 극단적인, 극한적인, 그때 유명한 얘기죠. 프랑크푸르트 선언이라고. 마누라하고 자식 빼곤 다 바꾼다. 저는 윤석열 후보가 이건희 회장의 그 당시 애니콜 사태입니다만은 그와 같은 어떤 그야말로 파천왕적인 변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잘 생각해 보세요. 윤석열 후보가 부인 김건희 씨 문제하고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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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데 결국 떠밀리고 떠밀리고 떠밀리다시피 해서 이십육 일 김건희 여사 대국, 대국민 사과. 저는 그 사과 자체는 굉장히 감성적이고 진솔했다고 봅니다. 하지만은 그 더 이상 거기서 올라가지를 못해요. 리얼미터와 여론조사한 흐름을 보면은 지금 주부층에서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 폭락이 가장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 제대로 역할 못하고 있죠. 또 이준석 씨는 지금 저렇게 몽니 부리고 생트집 잡고, 아무래도 보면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의 기자들은 이준석을 중심으로 이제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계속 부정적 얘기만 나옵니다. 아, 그런 가운데 윤석열 후보는 굉장히 그동안 붕 떠서 마치 구름 위에 걷듯이 걷다가 어, 냉혹한 현실에 직시하면서 굉장히 당황한 듯합니다. 말이 굉장히 거칠어졌어요. 어, 미친 사람들이다 부터 시작해서 공수처 얘기입니다. 미친 사람들이다 뭐다 이런 식으로 말이 막, 막 뭐라 극단적인 표현. 제가 어제도 스트리밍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정치인은 죽을 때 죽더라도 능글맞게 죽어야 됩니다. 자, 제가 묘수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야말로 이준석 대표가 예전에 윤석열 후보에게 금낭상계, 이른바 삼국지 연의에 나오는 제갈량의 비단주머니 세 개 얘기했습니다만, 제가 정말 윤석열 후보에게 이거 귀중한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윤석열 후보가 이거 볼지 안 볼지 모르겠어요.
다만 누가 대신 보더라도 윤석열 후보에게 전해주었으면 합니다. 지금 윤석열 후보의 가장 큰 문제점은 소통이 안 된다는 겁니다. 윤석열 후보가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다는 것은 이미 여의도 정치권에서 다 누구 팽팽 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김종인 말 안 듣죠. 누구 말 안 듣죠. 누구 말 안 듣죠. 다 내가 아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니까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작은 성공, 이른바 성공한 사람의 어떻게 보면 딜레마입니다. 성공한 사람의 딜레마, 성공한 사람 패러독스라고도 하죠. 어, 내가 이 사람아 구수해서 사법고시 해갖고, 아니 내가 부장 검사만 돼도 성공할 판에 아, 서울중앙지검장 거쳐서 검찰총장까지 했어. 왜? 내 쪼대로, 흔한 얘기로 내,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결국 내가 검찰총장 되고 드디어는 제일 야당의 대통령 후보까지 됐어. 이게 내가 너희들 말 따라왔으면 내가 됐겠어? 라는 바로 그런 성공한 사람들의 비극적인 패러독스입니다. 그러나 이 대선은 윤석열 씨 혼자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주변 말, 즉 귀를 열고 입은 가급적 다물어야 됩니다. 귀는 열고 지금 마음, 그 넓은 가슴속을 갖다 용광로로 만들어서 녹여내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뭔가 좀 어, 윤석열이 변했다 하는 이야기. 역시 보니까 윤석열도 그렇게 뻣뻣하게 문재인과 맞서고 추미애와 맞서고, 아, 과거 국정원, 그 당시 국정원 댓글 수사하던 수사팀장하던 그 윤석열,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습니다 라던 윤석열이 사람한테는 충성하지 않지만 국민에게는 충성하는구나. 변했구나. 역시 국민이 무섭구나. 옛날 정관정예에서 민심은 배를 띄우기도 하고 배를 전복시키기도 한다 합니다. 윤석열의 배를 띄웠던 것은 분명 민심입니다. 성난 민심입니다. 하지만 지금 서서히 윤석열이란 배를 복원력이 조금만 더 가면요, 미루어 짐작컨대 보름 더 가면 이거 복원력 상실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제가 희망 고문이라는 겁니다. 국민들은 정권 교체를 바라는데 정작 정권 교체를 이루어야 될 그 주체, 주체인 윤석열은 뭔가 보면은 자기 고집대로, 그러다 보니까 뭐 윤핵관이니 뭐, 뭐 측근들이 있느니, 제가 봤을 때 윤핵관 측근은 없습니다. 정작 윤석열 본인의 그 성공 신화가 문제였던 겁니다. 이제는 과거의 성공 신화라는 그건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주변 사람들, 그래도 이 사람 저 사람 뭐 다섯 번, 열 번 출마해서 다섯 번 당선되고 다섯 번 떨어져 본 사람들, 국회의원 선거가 됐던 광역 단체장 선거가 됐던 대선이 됐던 떨어져 본 사람들, 또 붙어본 사람들, 그 사람들의 경험을 갖다 존중해 주십시오. 정말 그렇지 않으면 윤석열 후보 고집대로만 가면은 정권 교체라는 희망 고문은 정말 희망 고문으로 현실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자, 이제 윤석열 후보 정초에 뭐 해야 될까요? 지금 윤석열 후보가 하는 그 패턴에서 전혀 바뀌지 않으면 안 됩니다. 똑같죠? 똑같죠, 그냥. 뭐 김종인이 김종인대로 선대위는 선대위 이백 명, 삼백 명 있으면 뭐합니까? 그냥 우글우글우글 그냥, 그냥 자리만 채우고 있는 거죠. 이준석이 저 밖에서 계속 몽니 부리고 계속 그야말로 밖에서 불장난하고 있고, 이럴 때 제가 만약에 윤석열 후보의 귀를 잡고 있는 스핀 닥터라면은 극단적으로 배수의 진을 치라고 권고하고 싶습니다. 윤석열 후보. 윤석열 후보의 종교가 뭔지 모르겠어요. 종교가 뭐든 간에 예를 들면은 저쪽 산에 깊은 산사에 들어가서 삼 박 사 일이 됐던 사 박 오 일이 됐던 외부와 선을 딱 끊고 침잠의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아마 난리가 날 겁니다. 아, 윤석열 후보, 아니 선거 갔다가 지금 육십 며칠 놔두고 갑자기 산으로 사라졌다. 또 여당 이재명 쪽에서는 드디어, 또 홍준표 쪽에서는 이제 후보 교체할 때 됐다. 안철수 요즘 십 퍼센트 넘었다는데 봐라, 이제 내 중심으로 뭉쳐라. 별 얘기 다 나올 겁니다. 그와 같이 배수의 진을 침으로써 그동안 좀 뭐랄까 긴가민가 자꾸만 회의를 갖기 시작하는 지지층, 거기다 충성도로 떨어지면서 오락가락하는 스윙 보터들에게 그래 벼랑 끝 전술을 펴는 윤석열, 그리고 닷새가 됐던 일주일이 됐던 선거 해보면요, 저 선거 정말 많이 해봤거든요. 물론 내가 한 건 아니죠. 내가 출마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모시는 대선부터 시작해서 지방선거까지 안 치러본 선거가 없습니다. 때로는 기획실장으로, 때로는 종합상황실장으로, 국회의원 단위의 선거에서는 선거사무장 겸 회계 책임자로. 막상 치러보면요, 사람 많은 것 같지만 실제 후보 혼자 다 하는 겁니다. 후보 보고 찍지 누가 옆에 사람 보고 찍습니까? 또 굉장히 보면 제가 저는 일지를 쓰기 때문에 일지를 써서 나중에 선거 끝나고 보면 한 게 없어요. 결국 시간이 뭐, 뭐 바쁜 것 같고 다 뭐 하루만 쉬면은 뭐 곧 하늘 무너, 무너질 것 같지만 열흘 쉬어도 절대 하늘 무너지지 않습니다. 결국 최종 순간에 투표하는 사람 마음을 결정하는 것은 후보, 후보의 행태와 후보의 비전입니다. 제가 봤을 때 윤석열 후보 비전과 철학과 또 철학과 비전이 있으면 뭐합니까? 그래서 국민들에게 알아듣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설득하는 그 단순화 과정, 이런 과정 없이 그냥 붕 떠서 아, 지난해 삼월 사일 검찰총장 그만둔 이후에 옆에 주변 사람들 와글와글 하는 가운데 유월 이십구일 저 매헌기념관에서 정치 입문 선언했고 칠월 삼십일 국민의힘 입당하고 그냥 붕붕붕 온 겁니다. 경선한다고 붕붕붕 오다 보니까 자기 생각을 가다듬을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일주일이 됐던 열흘이 됐던 벼랑 끝 전술로 조용히 산에 들어가서 김건희 씨 마누라하고도 전화 끊고 정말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물론 청와대에서부터 민주당에서부터 이쪽 홍준표로 안철수로 난리가 날 겁니다. 또 이준석으로 난리가 난 게 놔두십시오. 난리가 나야지 국민들도 정신을 차립니다. 지금같이 말로는 정권 교체 바라면서 맨날 보면 아이고 뭐, 뭐 윤석열은 이래서 안 싫고 윤석열 저래서 싫고 대안이 없지 않습니까? 아 누군들 뭐 윤석열 좋아서 지금 윤석열 이렇게 옹호하고 쉴드 쳐주고 있습니까? 여기서 윤석열 갖다가 빼고 후보 교체 가능합니까? 안철수가 지금 이십 퍼센트 넘을 것 같습니까? 안 됩니다. 결국 모든 문제의 알파부터 오메가는 후보 본인이고 후보가 집중적으로 막 일주일만 하루에 삼천 배씩 하면서, 참고로 저는 캐도릭입니다만은 삼천 배씩 하면서 자기만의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그리고 우리 국가와 국민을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당신이 이렇게 할 때인가? 벼랑 끝 전술. 그것이 바로 예전에 이순신 장군이 이야기했던 사즉생. 죽고자 하면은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부터 좀 듣기 언짢은, 어떻게 보면 희망고문이라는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만은 현 상태로 그냥 변화 없이 우물우물우물 가면은 마치 저 큰 가마솥 속에 계속 밑에 모닥불은 피워오고 그냥 뜨뜻미지근한 가운데 지금 뜨뜻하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순간 바싹 폭 익어버리는 개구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우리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